이번에 동아리 들어가.
테니스 동아리요?
어 학교.
테니스 재밌나요?
아, 재밌지. 근데 개빡쳐.
왜요?
잘 안 맞으면 채 부수고 싶어.
네.
<laughs> 권순우를 이해할 수밖에 없게 돼.
아, 권순우요?
어.
좀 더 확대를?
아, 1.5인가 6 하라던데?
아, 네.
으아.
형 차 타고 오셨어요, 오늘?
아니 대중교통 타고 왔어. 서리배송으로.
얼마나 걸려요?
한 시간 걸리던데?
어,
여기가 교통이 좀 별로더라.
그죠.
응.
여기가 가까운 지하철역이 없어가지고.
맞아. 아 저게?
까비.
너는? 애들이랑 택시 타고 왔어?
아, 지난번에는 대중교통 타고 왔는데 오늘 범준이 형이 태워주셔가지고
오이. 너 어디 사는데?
저 경기도 광명이요.
오이.
그래서 오늘도 풋살하러 갔어?
응, 택시 왔어.
과연.
택시 여자친구랑 있다 왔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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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니래잖아. <laughs> 오 까비. 어렵다 이거.
잡았다.
먹었는데 이거?
잡았다.
오, 됐다.
골이다.
아유.
까비.
어.
오.
어, 승희 잘 버텼다.
승희 좋고. 까비. 어, 아까 good.
팬텀이지.
와, 이거 어 나왔다.
야, 저거를 저걸 줘?
오케이.
어.
아, 저걸 뺏어? <laughs> 광현이 얼마 없는 슈팅 기회인데? <laughs> 광현이 울산에서 왔는데 저런 거 줘야지.
진짜요?
어. 진철이 보자!
어이구.
오씨.
어.
어이구, 어이구.
보여주나? 보여주나? 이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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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오.
와.
씨.
어, 까비, 수현.
0.7 알, 알칸타라.
야.
종훈이를 양옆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서라, 서라운드로 들리게.
좋아요. 좋아요.
지금 한 4대 0인가? 5대 0?
다섯 개 들어가지 않았어?
5대 0?
네, 다섯 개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응.
오. 어이. 신철이 보자.
사이드 good.
어.
Good.
아 까비.
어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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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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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에, 에.
뭐 있었어?
약간 경합하다가 팔 엉켰던 것 같아요.
아이고 그 전 상황에?
아니요, 아니요. 방금 그냥 이렇게 하면서 순간 좀
아 돌았지.
Good, good.
에이.
Good.
야 길어.
아, 길다. 야, 좀 길어.
아, 아우 까비.
야 진철아 근데 멋있었다.
김태환! 아니 김태환이 그걸 못 잡아? 야 진철아 가야 돼. 떨어지 마.
오, 조심, 조심.
아이고 씨.
태현이 good.
불이 좀 나셨는데?
돌아!
아 이택준.
택이 개잘해.
이택준은 저거 하려고 축구하러 와.
뛰어봐.
어이구.
아유.
Good, 아우. 예측 좋았다.
일어나. 그전.
오케이.
그렇지.
컨트롤.
아
아.
뭐야 잡았어? 됐다. 진철이
걸려라. 그렇지.
해봐.
영수다.
아 이게 축구 아니야? 왜 이렇게 미끄러워?
와, good, good, good 크로스.
와.
아.
아.
아 까비.
우이. 크로스인데, 아.
아, 아까 현진이 형이 그때 기가 막히게 좀 똥꼬는 거.
아, 맞네.
아, 뭐 비가 딱 축구할 때만 오냐. 어?
오 이거야?
발린가?
풋살이야?
이거 뭐야?
어이.
폴스 폴스 아니야 이거 폴스 폴스.
일단 확실한 건 서로 얘기하는 건 아니야.
와 진짜 아빠 미쳤다.
압박 좋아.
아빠 미쳤다 이거.
와우. 어휴, 뺏겼다.
Good.
어이.
Back, back, back.
그냥 벌려. 킬,
오케이.
안 됐다.
킬, 킬,
아니야, 아니야.
뭐야, 야, 야.
어?
야.
킬.
너무 여유 불렀는데?
뭐야?
야, 형진 뭐해?
어?
야!
오 씨.
형진 뭐해?
파울이 아닌 척하고 있어.
야, 형진. 야, 왜 연기해?
카드 주나? 카드 주나?
왜, 왜, 왜 억울한 척해?
저 카드값 아니야?
가다 멈춰.
그니까.
뭐야 여자친구?
내가 봤을 때 형진이 오비, 오빈 줄 알고 원투 것 같다.
여자친구 아니야?
여자친구 아니라고?
왜, 왜?
어 아닌데? 어이, 어이구.
아이 심심해 보이던데 여기 와서.
벌려라.
그니까.
아 됐다.
야 이거 맛있다.
됐다.
아우.
됐어 됐어 됐어.
이게 이렇게 시나리오를 먹고
됐잖아. 이거 이거 따야 돼.
딱.
아.
아우.
아 까비.
음.
어 good 패스다. 어 저분.
아니야 그거는.
골킵.
어? 뭐야?
오, 잘 줬네.
잘하는데. 오.
아 진짜요? 아 그 맨 처음에 나오죠.
안 돼.
그 이후로도 한 두 번 더 까이지 않았어요?
아니 안 일어나지. 다리 안 움직이던데.
마비키.
저
뭐야?
하나요.
뭐야 뭐야.
나이.
어 흑인이다 흑인 흑인.
어이, 아이.
어이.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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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어이.
하나요. 아이.
길다 이 새끼.
수훈이가?
아유 몸 진짜.
에이. Good.
와.
아.
야, 진철이 있다.
진짜야! 아니 뭐해!
아. 오이.
오.
와, 저, 저 덩치 어떻게 넘어뜨린 거야, 방금?
어.
어? 뭐야?
아 영수 오늘 골 넣고 싶어 하더니.
영수가 요즘 스트레스 좀 받는 모양이더라고.
아까 오면서 그 얘기했어. 자기 상반기 저조하다고.
Good 수비. 하나 형이 윙백이야?
나영이 윙백이에요?
나영이 윙백이야?
오.
어.
그래?
아니 저 뒤에 택준이 아닌가 근데?
아니, 택준이 형, 진명이 형 센터.
아 쌤백이 진명이랑 쌤- 택준이구나.
어, 왼발 센터 둘인데?
하긴 구자원 정하나 형 중에
아이고.
올!
윙백 시킬 거잖아.
올라가야 돼. 이야.
아 택일이었어?
아,
흑인이다 흑인.
Good.
아 good 패스다. 와 좋다.
아, 좋았다.
흑인 잘한다.
영수 있어.
벌려 벌려.
걸리지.
영상 이거 벌려. 그렇지 지켜줘.
Good.
옵사이드.
진철이 가운데. 좋아, 좋아.
내가 봐도 옵사이드.
뭐라고요?
내가 봐도 옵사이드.
그죠? 이야, 와사바다.
야, 야, 야.
오 이거 지금 슈퍼맨.
뭐야, 애들이 뭐 왜 이렇게 느슨하냐?
주자.
아빠 개할 것처럼 달려더니
자원이 뭐 나와서 받는 건 좋은데.
마지막에 팩하고 쓰러지네.
한 번 더. 사이.
나이스.
그렇지.
어이.
돌아.
아 택준이 good 패스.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아잘
전개 좋고.
벌려.
아, 네, 슛.
이거 벌려야 돼.
아.
아 너무 멀리 봤다. 아 까비.
밟힌 것 같아.
파울 아니야?
어, 슛이다.
파울인데?
파란 데.
파울하지 마.
어.
어우
오이.
어우.
마무리인가?
우와, 우와.
어, good play.
와.
어우.
안 먹겠지 아직?
파울이라고. 어.
아, 코너야? 맞았다고?
아 저거 잘 찬다.
아,
추워 추워.
내거 옷 하나 입을래? 나 강남 패딩. 아, 나 강남 패딩 입을래.
저기는 아무거나 입어도 되잖아요.
아, 저 아무나 입.
우와 허리 아파. 아, 아, 아.
너무 앉아있어.
너 코 뭐야?
아 나 몰라 나 요즘, 요즘 이런 거 많이 생겨.
뭐야?
그러니까 뭐, 뭐 어디 눌린 것 같은데 눌린 기억이 없거든? <laughs> 냅다 올리네 그냥.
오 종현이 형 뭐야?
야, 1위 어.
벌려 벌려 벌려.
영수 영수!
손흥민 손흥민?
아유 씨발 이거 돼?
아우. 아. 까비 까비.
어우.
봐봐 저번 주에 내가 못 잡은 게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니까.
저거는 아니지. 저거는 바보 아니야?
저거 저기 한번 봐야겠다.
수현이가 좀 길게 줘.
이 새끼 서울대 아닌데?
수현이가 좀 길게 줘.
김순 김순 커버 진명아 커버
Good! 가운데.
미리 좀
어이.
어우.
아,
어우.
안돼 임마
넌맥 까비. 제 조용.
오.
이대주
으이 이택주.
재산권까지 넣었어요. 완벽한데 골키퍼 나고
아니 쟤 뛸 때 표정이 왜 이렇게 웃기냐?
신났어 니네가
집중한 표정.
어?
이택주
어?
아 이거
오.
막은 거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레전드. 어, 야, 코너킥 코너킥 하려고 준비했나 본데?
이야. 아니야, 우리 거 아니잖아. 막은 거
안
아 나갔어?
아니었어?
맞은 것 같은데? 아, 안 나갔어.
야 저런 것도 세자 1실책 이런 거.
감당할 수 있냐?
어? 나 이 수비 안 보려고.
아, 나.
오이.
아우, 죽인다.
오이. 오이.
진철이.
아, 좋다.
와 위험했다. 어이구.
Good. 좋다.
쳐봐
와, 잘 갔다.
어우.
와.
오, 퍼스트 터치.
잘 쳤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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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그렇지
됐다.
아.
아, 좋았는데.
잘했다 아 이거 잘했다
아, 퍼스트 터치 미쳤다.
아, 자원이 형 터치 지렸다.
저 뛴다.
어이 이거 아니다 어,
어, 왼쪽 오빈데?
왼쪽은 up인데?
이거 어 붙었다.
이건 up인데?
붙었다, 붙었다.
와 근데 부장 중간에 한번 바디 페인팅 주지 말지.
파울하지 마!
아, 반대 그, 그 와중에 줬어?
어. 속도 잠깐 줄이지 않았어?
오, 자원이 형 좋은데?
가자.
오, 자원이 형 좋아.
가자. 어우.
아, 까비.
와.
아니 여기도 못하진 않은 것 같아.
아, 잘 벌렸다. 음.
잘해.
야 이거 먹었다.
어우.
나쁘지 않은데?
Cutback이다, 이거.
슛인가?
오, 잘 쳤다, 근데.
오.
한 골 먹혀야 이코카가 주전이라는데.
그렇지. 나도 이빨 이거 뛰긴 했어.
아너 아 1 붙었구나.
어, 나 이거 뛰었어.
세게 줘.
진짜 조용하지 않아?
버텨.
넘어? 아.
준비해라 임마.
넣어야지.
가봐.
오? 오?
와 빠르다.
오?
가나?
아.
오,
어 볼보이 볼보이 볼보이.
어.
볼보이가 빨리 줘서 골 넣나?
야!
오 뭐야?
파울 아니야?
안정적인 패스.
오, 잘 찍혔다. 아.
오.
좀 뭐야?
어이.
오, 피했다. 그렇지.
왜? 우리 거야?
어.
아, 이거 프리킥 맛있다 이거.
왼발인데?
주전 준비한다.
누구야 누구야?
주전, 자원, 자원 준비한다.
막 어? 축구도 대타처럼 야구 프리킥만 차러 가는 사람이 필요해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강사로 뛰게 하는구나. 강사로 또.
여기 누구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이수영
가위바위보 해주네. 누구야? 아, 수현이야?
아, 아 그래. 나 세상을 잃은 거. 아까 못 넣을 때는 조용하더니 아 이러는데 가위바위보
갈고 치니까.
아 괴물이네 진짜로.
아 이거 무회전 맛있다.
병 맞았다. 오? 패스야? 이야.
나와! 나와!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야 넌 세 번 박탈이야.
아씨 관중한테 따지네.
우! 김영건이야?
지역.
죽여.
어, 잘 들었다.
아유.
어휴 나영아.
정하나 형이
나영이 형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어, 어디야?
없어.
어우, 좋다.
와.
Referee. 어.
아.
주.
와 호주 진짜 많이 뛴다.
출발.
그니까.
벌려!
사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다 좋다.
출발시키지 마.
됐다.
하지 마.
아 까비.
아, 까비.
하지 마.
야, 너 오늘 방금 반대.
그럼 저기서 갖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승희가 공 잡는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다시 한 판씩 더 가면 되잖아. 지금까지 잘, 잘 한 판씩 가다가 이제 뭔가
승희가 지금 뛰고 있어?
아니야.
노업이야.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니 온사이.
근데 슛이 까비.
잘, 잘, 잘 팠는데.
아쉬운데.
아, 잘 팠는데.
더 가서 선택해도 되잖아.
음.
저렇게 잘 가는데 갑자기 쫓다 가면 이제 약간 흥분해갖고
그치. 나도 승희 갑자기
킬 패스.
씨발 킬패스
보이고.
봤어? 잘랐다.
김태환 공보다 빨라.
김대환. 오!
아니야. 그거 보지 마.
아싸.
어이. 진짜 걸렸다.
야.
위험하다.
어? 오.
오.
오이.
와. 지금 승 그렇지. 온.
아이고, 아, 까비
아우.
아, 까비.
둘 다, 아, 둘 다 옵사이드인데.
아, 승희는 뒤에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둘 다 서로 뒤만 봐야 돼.
어, 맞아. 영수가 승희 보고 승희는 무언가 봤어.
누구, 우리 밖에, 우리가 목, 우리가 목표는
어, 무언가 봤어.
땅.
스트라이커니까.
오, good kick.
어우씨 존나 잘 쳤다.
넘었다.
와 뭐야 킥.
오.
엉덩이 엉덩이맨 엉덩이맨.
그치.
엉덩이.
아, 석진이 계시다.
이렇게 멀리. 짤. 아 가자.
아, 나이스.
이것도 한 번 하자.
아, 좋다.
오이! 야, 구조 좋았다.
와!
오이!
어이.
굳이?
가운데.
수훈이, 수훈이.
그렇지. 한 칸 더.
그렇지. 반대!
한 칸 더.
반대!
한 칸 더.
빨리! 아유.
오, 잘
와 관리 good.
와, 이걸.
어.
야, 이건 피지컬. 와.
와, 또 차?
아니.
진철이 아쉬워한다.
그니까.
진짜리.
처음에 못 봤어? 처음에 줄 생각으로 잘 잡았어야 되는데.
그니까. 너무 약하게 주네.
수훈이는 기본적으로 D키가 항상 눌려 있나 봐.
뭐 이렇게 이렇게 개같이 주
예, 키- 키보드에 눌러놓고 눌러놓고 하는 게 있죠. 승이 올리나? 승이 올리나?
코너킥으로 언제 내나?
승이 세트피스 최악팀.
언제 넣어보니?
없다.
아.
어이구.
어,
어우.
오, 뭐야.
와, 나갔다.
제품이 되게.
자, 나가라.
아, 시간이 너무 빨리 나다.
수현아 보여줘.
진짜리.
아니야.
슛!
허정문데요.
나와 가운데.
가운데 없다.
수현, 수현이. 수현.
바보. 그렇지.
우리가
나영.
뒤에 가, 수현아 뒤에 가. 그렇지. 그.
오, 자원이 형 잘 받으러 나온다.
그렇지.
아, 그거.
그렇지 그자.
오.
오이.
아니야 승아 그냥 받으라고 나와서.
야, 근데 구자훈 좀 는다.
그니까.
확실히 많이 나오니까.
오이.
오이, 한 번 더.
한번 더. 아, 어, 위험하다.
아, 어, 어. 이실 뭐야?
아까라 메시 빼.
이실책.
근데 없어.
아, 오늘부터 되는 거야.
아우.
어, 너무 수비야.
어우.
아, 김동호.
아이가 윙백 보고 있는 거야?
아, 좋다.
맞아요. 아, 하고 싶다 했어요? 어.
우리 팀 다 밀어낸다고 자기가. 다이렉트.
지금까지 어떻게 봐요? 일어날 만한 실력인가요?
어? 아니 그냥.
오 허리 아파. 오씨.
아,
오,
아니 진동아.
아우 그 수비.
아, 좋다.
출발!
시연아.
땅! 응? 뭔데? 아, 잡았어?
파울이야?
자, 발이 좀 겹친 것 같은데 소리가?
어.
오, 나이스 킥. 나영 출발.
몇대 몇이야 지금?
됐다.
빵빵.
5대 0이야? 오영.
아, 토탈 5영.
다행이다.
뭐해 병신아 빨리 해 마르셀로. 지랄하지 춤추지 마.
어이구.
오.
앵클 브레이커. 반대, 진철.
쟤안 날라가. 거쳐가야 돼.
반대 진철. 완전 찢어져 있는데.
반진철.
진철이 좀 쳐라.
어이. 이걸? 어이.
오이.
어이.
야, 애매한데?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몇 시야?
왜 저지랄하는 거지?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씨발. 언제 끝나지? 5분 남았을 거야.
그니까 진철이 형 좀 봐. 진철.
와 진짜로.
야, 사이드 사이드. 진철이 공 진짜 오랜만에 잡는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뺐다.
김태환!
혼자 가, 혼자 가, 혼자 가.
김태환! 그렇지.
돌아.
김태환! 앞으로 아이 개새끼야.
진명, 아, 진철이.
맞아?
어우.
어! 공 버려!
오.
다섯 번 남았다는데?
다섯 번 남았다는. 아 해석이 다르네.
아, 배운 사람은 다르네. 아, 배운 사람 그래서 배우는구나.
저걸 다섯 번 남았.
다른
수영이 형 다르긴 다르다.
도리 나와.
정말 웃기네.
예? 다시 나와. 오.
오.
어떻게 한 거야?
야, 승이 오랜만에 본다.
오.
어, 승민.
슛이다. 이건 슛이다.
쉬다 이거 쉬다.
슛이다.
아니라고.
오? 오.
어.
아니, 저 자리에서 병신아.
나도 나도 봤어. 나도 때렸어. 나도 때렸어.
아니 두 개 중에 하나만 때리고 하나 영수 주는 대로 만들면 한 명 한 명 더 만들면 되잖아.
영수 형이야? 이쪽?
아니 영수가 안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이대를 받으려고.
소리야.
어떤 씨.
D밖에 없어서 그래. D밖에 없어. 터치?
와, 와,
오! 와, 진짜 김태현보다
와, 미쳤다.
센스 미쳤다.
낫다. 어이?
아! 야!
앞에. 원. 뭐야?
종이 종인가?
아.
뭐야? 차이.
그렇지. 자은이 형 출발이다.
간다.
안 되지.
오이.
그렇지.
아 좋다.
진짜 영수야!
안돼 진철 진철.
아니 계단.
아 이거 어?
아우.
아 nice nice nice.
까비 까비. 이주 선수 잘 안 풀리는 모양이에요.
야 잘못 맞아야 들어가지 마.
또 다섯 번인데?
방금은 안 칩니다.
아, 아 잘해가지고. 와 승 활동 미쳤다 승.
와, 또 저렇게 뛰네.
벌려 한 명. 한 명이 벌려. 그렇지. 야! 두 개야 두 개.
오늘 왼발잡이들이 실책이 많아요.
이거 하면 돼. 이거 하면 돼.
김진명 무슨 잘못인데 그러면?
아.
어?
김진명 무슨 잘못인데?
김재호 원래 오른발잡이잖아.
증명이 양발잡이 양발잡이.
아 그래?
바로요?
아 이거 바보다.
아, 나, 나 영수.
나영고.
출발! 과연? 오이 오이 오 이거 이걸
와, 발재간 미쳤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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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노렸어?
와 구자원?
와 자은이 볼
야
와, 발재
좋아.
왼발.
빠르나.
아니야.
아 어떻게 할 건데? 그렇지.
승아 하나? 승아 하나?
승아.
승아 하나?
오!
와!
와! 연서야.
영수가 드디어 하나 하는구나.
영수야? 영수야? 아.
골잡이는 달라. 뺏겨도 들어가.
맞지 맞지.
뺏겨도 골 넣어. 야 김영수 이거 아니야.
아 아쉽게 업, 업사이드 판정이 났네요.
자 프리킥.
그럼 조승 어시스트로 바꾸겠습니다. 골은 아니고.
어유 나이스 아빠. 야, 너 옷 입어? 안 입어?
아 괜찮아요.
오, 저 사람 풀면 안 되네.
오이.
어.
오이.
아, 영수 수비.
오. 오, 아프겠다. 신철이 형 아프겠다.
그래? 아니지 않아?
어? 상대 거 아니야? 뭐야, 파울 아니지?
우리 거야. 노파울이야 노파울이야.
뭐, 열 올리신 거 아니지?
심판이 저쪽 팀이잖아. 심판 저쪽 팀이잖아.
아니 심판이 우리 거라 했는데?
심판이 저쪽 팀이지.
뭐, 오케이, 무섭게.
상대팀 너무 불화가 생길 것 같은데요.
무서워.
그렇지. 5대 상대.
뭘 차? 존나 아프다니까 지금.
음, 원만하게.
아 민딱준.
진철. 진철.
좋아요.
아, 원터치 좋다.
오! 진철!
야 준명아
진철!
아, 업사이드, 업사이드다, 이거.
좋았다.
아.
간다 간다
수현이는 가운데 간다.
아.
간다.
아.
펄 펄.
아이고, 파울 진짜 잘
Good.
어? 저분이 아파하시는데?
수현이가 진철이 잘 안 쓰네.
그러니까.
수현이가 등으로 저 손을 밀었네.
뭐 자은이 형, 자은이 형 잘 찍으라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잘 찍을게요.
아 김진명 지렸다잉. 야 진명아 지렸다잉. 어어어어.
야, 야 가위바위보 개 많이 해.
어, 자은이 형 가위바위보 해주는데? 아, 지금 저기 사람 누워 있는데 지금.
유진철이야, 저거?
마음속에 다 욕심이 있구나 애들이.
어?
구자원이 이겼어. 야 큰일 났다. 야 구자원이 이겼어.
오, 궁금하다 이거 궁금하다.
진명아 그냥 차 네가.
아, 그거 말, 다리 접질리신 것 같은데? 아유.
아이고.
구자원 설마 못 차보고 경기 끝나나요? <laughs> 이거 안 차고 끝날 분위기인데요?
프리킥 차러 오는데.
자, 이제 휘슬 불죠 이제.
아이고, 안 다치시면 좋겠네.
어차피 나가. 어차피 나가.
과연.
와 춥다.
땅볼로, 땅볼로 찰라나?
과연.
아, 추워. 나 발이 온다, 발이.
와.
음.
아 까비.
아, 까비.
어?
패스 괜찮은데.
네. 어우 야 발이 언다. 저저 저렇게 추워갖고.
어.
좋지.
아우.
야, 나 다리 시려워.
내가. 아이 에이스.